토도과학.
여기는 한대기후. 일 년 내내 하루 종일 춥고 밖엔 눈과 얼음으로 덮여 있어요. 여기는 열대기후. 일 년 내내 하루 종일 덥고 스콜이라는 비가 내려요. 여기는 건조기후. 비가 거의 내리지 않고 모래바람이 불어요. 여기는 온대기후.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있어요. 우리 동네 기후를 소개합니다.
나는 한대기후에 있어. 밖에 나갈 준비. 외투, 모자, 부츠. 진짜 따뜻하게 입었지? 한대기후의 겨울은 엄청 길고 엄청 춥거든. 여기는 눈도 많이 와. 또 겨울엔 해가 금방 지는데 지금은 밤이 아니라 낮 세 시야. 밤엔 오로라도 볼 수 있어. 우와! 우리 집은 열대기후에 있어. 여긴 엄청 더워. 어제도 더웠고, 그제도 더웠고, 오늘도 하루 종일 더울 거야. 그러니까 시원하게 입고 물통을 꼭 챙겨야 해. 봐! 여기는 일 년 내내 햇볕이 쨍쨍해. 어, 어, 이렇게 갑자기 스콜이 쏟아지기도 해. 그리고 다시 쨍쨍. 안녕. 여기 건조기후엔 이렇게 모래바람이 많이 불어. 보다시피 모래가 아주 아주 많거든. 또 낮엔 엄청 엄청 뜨거워. 그래서 머리엔 햇볕을 가리는 천을 써. 옷은 얇은 흰색이 시원하고 좋아. 얜 내가 키우는 선인장이야. 물을 거의 먹지 않고도 잘 자라. 여긴 비가 거의 안 오고 물이 부족하거든. 그런데 밤엔 추워.
우리 집은 온대기후에 있어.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네 개의 계절이 있어. 봄은 조금 따뜻하고 여름은 많이 덥고 가을은 시원하고 겨울은 아주 추워. 그래서 옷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바뀌어. 계절에 따라 다양한 옷을 입을 수 있어. <laughs>
한대 기후, 열대 기후, 건조 기후, 온대 기후.